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떤 곡 준비하셨는지 한번 소개해 주실까요?
어, 첫 번째 들려드릴 찬양곡은요, 깊으신 주의 사랑이라는 곡인데요. 어, 작사는 제가 맡아서 했고, 곡을 만드신 거는 김보미 선생님이시고, 사실 이 찬양곡을 만들 때 되게 제가 기도 가운데 너무 힘든 가운데 있었어요.
어, 네. 음, 네.
근데 제가, 어, 찬양 설교 말씀을 들은 것 중에, 어, 기도의 응답에 yes, no, wait라는 세 가지 답이 있다고 하셨는데, 아무래도 wait 때 너무 힘든 가운데서 이렇게 지어진 곡이었습니다.
음, 음, 네네. 그러니까 이 곡을 만든 지는 얼마나 됐죠?
네. 이게 제일 신곡이에요. 네, 제일 신곡입니다.
어, 신곡 따끈따끈하네요.
네, 네, 따끈따끈한. 그만큼 얼마 전까지 굉장히 힘이 들었다는 뜻이죠.
아, <laughs> 근데 지금 어떠세요? 지금 웨이팅인가요, 지금도?
아니에요. 웨이팅이었는데, 음, 이제 생각해보니 그 기다림 속에서 하나님이, 질서의 하나님이 모든 걸 다 바로잡아 주셔서 지금은 너무 평강과 은혜가 너무 넘치고 있습니다.
어, 음. 아, 아멘, 아멘. 너무 좋습니다.
네, 네네네.
네. 어, 깊으신 주의 사랑이라는 찬양인데요.
네,
우리 김보미 선생님께서 반주해 주시고요.
네,
네, 우리 강동은 선생님께서 이제 찬양을 해 주실 거예요. 두 분 자리로 한번 이동해 주실까요?
네.
네. 어, 두 분께서 또 같이 준비한 찬양인 만큼 더 은혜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찬양자, 찬양자, 네, 코람데오님께서 이 곡을 들어보셨나 봐요. 곡 너무 좋아요. 기대합니다. 라고 하시면서 보내주셨고요. 아, 정영훈님, 맞아요. 우리 보미 씨는요, 진지한 거랑은 좀 안 어울려요. <laughs> 라고 본연의 모습을 좀 보여줬으면 하는 마음으로 보내주셨고요. 아, 최성훈님께서도 악보도 주시나요? 라고 하셨는데, 어, 그거는 제가 한번 찬양 부르고 나서 우리 강동은 집사님께 한번 여쭈어보도록 할게요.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필요하지 않을까요? 네. 오늘 첫 곡입니다. 음, 아, 따끈따끈한 신곡이에요. 깊으신 주의 사랑. 찬양에는 소프라노 강동은 선생님이시고요. 반주에는 작곡가 김보미 선생님께서 반주해 주시겠습니다. 이 찬양 주님께 올려드릴게요.
주여 지금 어디에 있나요?
주여 지금 어디에 있나이까? 무릎 꿇고 울부짖는 내 기도에도 아무 응답하지 않으셨던 주님, 주님, 그때 어디 계셨나이까? 주여, 그때 나를 보셨나이까? 내 몸과 살 찢겨지는 그 고통을 주여 당신은 그저 보기만 했습니까? 도망칠 곳도 갈 곳도 없던 그때에 비로소 들려지는 주님의 음성, 이제야 너를 위해 예비한 모든 것 너에게 나타내리라. 내 의지, 내 방향, 내 계획 아닌 그의 지심, 그의 사랑, 그의 인도하심, 언제나 나를 위해 먼저 예비하셨던 깊으신 주 사랑 감사 찬양하리라.
도망칠 곳도 갈 곳도 없던 그때에 비로소 들려지는 주님의 음성, 이제야 너를 위해 예비한 모든 것 너에게 나타내리라. 내 집, 내 방향, 내 계획 아닌 그의 지심, 그의 사랑, 그의 인도하심 언제나 나를 위해 먼저 예비하셨던 깊으신 주 사랑 감사 찬양하리라. 깊으신 주 사랑 감사 찬양하리라. 주께 감사하리라.
아멘.